1회 강화 이용권. 상속! 야! 야! 뭐야! 30개 깔게요. 뭐 많은 건 아닌데 제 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끝날 때 됐으니까 뚜뚜 한 번쯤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요? 제 것도? 이거는 뭐 따로 세팅 없이 그냥 바로 깔게요. 30개. 제발. 3종 물약, 이자벨 이동, 찌르기 주문서 뭉치, 이자벨 비능, 노트, 클럽 효과, 뿔피리, 이동, 1회 강화 이용권. 상속! 야! 야! 뭐야! 와! 이 자리 미쳤다리! 이 자리 미쳤다리! 와, 뭐야, 상속 주문서. 아, 손 떨려. 10개 깠는데? 떨린다, 떨려. 와. 자, 하나 더 까겠습니다. 자, 하나 더 갑시다. 아, 잠깐만요. 아, 잔잔한 걸로 갈게요. 떨린다. 와, 상속이 뜬다고? 자, 다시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이자벨 행운, 이자벨 행운, 이자벨 데미지, 0.01 노패, 0.01 노패, 염색약, 고능, 데미지, 0.01 노패, 0.01 노패. 아, 10개 남았네요. 인챈트 강화 주문서 5개, 0.01 노패, 이자벨 비법 데미지, 고능, 경험, 슈젤, 이거 SHP, SHP, 클럽 효과, 이자벨 룬경험, 인챈트 강화, 주문서까지 떴네요. 3개 더 바꿔보죠, 이거. 3개 더 바꿔봅시다. 뚜뚜케이스 10개. 자, 진짜 라스트 3개입니다. 라스트 3개. 이거는 아까 그 자리에서. 아, 주문 걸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주문 걸고 갈게요. 3개로 건다. 자, 가겠습니다. 3개. 개똥이나, 에이씨, 개똥이나. 에이씨. <laughs> 긴치, 룬경험, 고능 이렇게 떴네요. 게이드.